둘 다 이렇게 못생겼는데 좀 이따가 예뻐져서 나올게요.
주빈이 혼자만 이뻐질 거잖아.
아니지. 나는 화장해서 예뻐지고 오빠는 붓기 빠져서 예뻐지고.
난 별로 안 부었는데 괜찮은데?
아닌데? 띵띵 부었는데?
그냥 먹었어.
<laughs>
코도 땡글.
호.
나도 나도 나도. 여기서 좌회전.
알았어요. 이거 맞아요? 다른 데는 이렇게 기다리는 사람이 많은데 여기는 우리밖에 안 기다리잖아.
어. 근데 후기 괜찮은데? 뭐라고? 수민이가 내려오는.
그리고 저 구름 위에 있을 때가 밝았지 엄청. 아, 잘 맛있게 먹어, 오빠.
괜찮아?
응, 되게 칼칼한데? 진짜. 갈치를 이렇게 숟가락으로 퍼서 밥 한 그릇을 먹는 거야.
그렇게 다 먹어.
아, 이미 그렇게 했구나.
다 없어져서 그렇게 먹어.
밥 한 입. 이번 여름엔 진짜 워터밤이나 싸이 콘서트 한번 갈까?
음, 그럴까? 약간,
싸이가 더 나이 들기 전에 가야 돼.
음, 어디, <laughs> 싸이 환갑 넘었나?
어?
그 정도, 그 정도 나이 됐어, 싸이.
너 환갑이야.
아니, 언제부터 활동했는데, 싸이는? 엄청 젊은데? 마흔일곱밖에 안 돼.
이건 진짜 싸이한테 오빠 사과해야 된다. 환갑.
<laughs> 연예인들이 엄청 동안이잖아. 그래가지고.
맞아. 맛있어?
음. 달려라, 선수님!
어, 그니까. 빵 먹을까? 아니, 너무 맛있잖아. 샹그리아.
음.
여긴 빵이 맛집이다. 음료는 별로야.
그것도 샹들리에도 별로야? 샹들리에 아니야? 샹들리에, 샹들리에.
아니 무슨 떡꼬치 코트부터 해가지고 뭐 창들 그런 게 어떻게 자꾸 자꾸 나와? 어? 지금 몇 시인데?
아, 이거 진짜 맛없네. 아우. 초콜릿이랑 김치랑 같이 먹는 느낌이야. 근데 이제 노을이 뭔가 보이는 것 같아. 빨개졌어.
응. 아, 제발 구름아 걷혀라. 구름아 걷혀라. 어.
냐냐냐냐냐. 아, 진짜.
어이? 후레쉬가 켜졌네? 호텔 도착. 그니까.
사진 엄청 찍는다. 우와,
대박.
대박이다 진짜.
와, 호텔 도착. 오, 깔끔. 정원뷰래. 어?
어?
<laughs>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.
그러니까.
좋다.
나 침대가 이쁠 것 같아. 대박, 대박.
대박.
너무 신나요. <laughs>
디제이 파티 빨리 준비해야 돼, 우리.
응.
준비되셨어요?
I'm ready.
제가 급해지는 사람들.
나 힘들어.
이제까지 피자 몇 조각 드셨어요?
피자 여덟 조각 그 한 판이라고 하지? 그동안 스쿼트 한 번도 안 하다가 여기 와서 하죠? 냥냥냥냥. <laughs> 신났다, 신났어. 아, 알겠어.
나도 라면이 제일 먹고 싶다.
그치.
<laughs> 아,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를 이만 오천 원에 먹는 거는 납득이 가는데 해물라면을 이만 오천 원에 먹는 것은 라면 좋아해.
원래 이런 데 와서 사치 부리는 거야, 돈 모아서.
네.
이령이요.
대령이요.
짠짠짠. 먹자, 빨리.
왕, 먹자.
라면은 뿌니까 빨리 먹어야 돼. 생각보다 빨리 왔네.
짠.
짜잔.
우리의 귀여운 옷을 보세요.
옷을 보세요. <laughs> 음.
맛있겠다.
아.
괜찮아?
음, 아, 이거지. 역시 물놀이하고는 라면이요.
이거야? 와, 스킨 발랐어?
응.
로션 발랐어?
응.
안 발랐지?
알았어.
로션까지 발랐다고 진짜? 이거 봐, 이렇게 나한테 딱 그렇게 거짓말을.
아, 나 빨리 먹고 싶어. 나 너무 배고파가지고. 좀 먹고 하면 안 될까?
먹어, 먹어.
응.
나 귀신이야.
그니까.
짠.
야미.
Yummy.
야미.
I'm always pushing my creativity.
인간입니다.
나 왜 이렇게 귀엽게 나오지? 진짜 비.
한 번만 더 자랑하자.
짜잔!
짜잔.
짜잔!
함께한다는 이유로 행복했었다. 그래, 열심히 불러줘서 고마워, 오빠.
어, 아니야. 자, 우리는 이 복장 그대로 편의점 갈 겁니다. 짠, 짠, 짜라잔, 짠, 짠.
짠. 사람을 안 마주치고 싶어요. 붙어있자.
우리 둘 다 얼굴이 빨개. 나만 얼굴이 빨간 왜 이렇게 얼굴 빨갛지?
근데 그 논리대로라면 가운도 입고 나오는 게 사실 이상한 거지.
우리는 아침 조식을 갑니다.
아침 조식 먹으러 가고 있어요. 내 얼굴 공개 못하겠다, 이거. 나름 귀여운데요?
저는 그냥 귀여운데요? 근데 머리.
알았어. 여유 있게 먹자. 아, 나처럼 이렇게 야채를 먹어.
알았어?
음. 자, 겨울철에는 이렇게 로션을 엄청 꼼꼼하게 바, 발라주고 화장을 해야 화장이 안 갈라져요.
네. 어. 네. 진짜요?
네, 저는 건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초를 짱짱하게 해놓는 거랑 안 하고 화장하는 거랑 차이가 크답니다. 입술 각질이 녹을 수 있게 미리 립밤도 발라주고 필수 필수 선크림을 발라줄게요. 응. 야, 권총 사격이다.
권총사격입니다.
권총 사격입니다. 파워, 파워, 파워. 빵이야, 빵이야.
<laughs> 오.
이수빈이 무서웠대요.
너무 무서웠어요. 처음에 쐈을 때 갑자기 삐 소리가 들려가지고 저처럼 머리 작은 사람들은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깨알 어필이지만 마, 맞아 아니야.
그러니까. <laughs> 깨알, 깨알 어필.
나한테 그랬잖아.
맞아, 맞아.
지금 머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귀마개 두 개 껴야겠다고.
좀비 나타나면 열로 도망치면 되니까. 여기 총이 많으니까.
오빠 N 같은 상상을 안 해? 오빠 N이야?
몰라. 나 근데 이런 장사 자꾸 해. 아, 좀비가 발생하면 일단 데이오랜드로 와서 총을 챙긴 다음에
어. 어, 아 근데 나는 막 그런 무서운 상상 있잖아. 내가 여기서 총구를 막 잘못 껴놔가지고 다른 데 쏴버리면 어떡하지? 그치?
조심해야 돼. 그냥.
그냥. 어. 어 보인다 보인다 그치?
너무 예쁘다.
아 한라산 가고 싶다. 미쳤다.
그러니까 빼꼼한 게 너무 예쁘다.
그니까. 음. 음.
맛있네.
응.
맛있다.
맛있다?
응.
오빠도 고추 되게 좋아, 아빠.
어, 좀 더 매웠으면 좋겠다.
역시 나랑 입맛이 똑같아.
잠깐만, 생각보다 쉽진 않다.
재밌겠다.
바다낚시다.
바다 낚시 처음 해봐요. 와, 여기도 마이애미 같은데? 마이애미 우리 요트, 요트 탔던 거 기억나?
어, 날씨 좋아서 너무 다행이다.
그러니까 오늘 둘째 날로 잡기 너무 잘했지? 한라산이에요. 어.
그러게, 한라산도 보여.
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.
오늘 물고기 몇 마리 잡으실 건가요?
저는 마리수에 연연하지 않습니다. 대어를 낚는 것이 제 목표예요, 저는.
대어 얼마나 한 거야?
내 팬 이만한 거.
분들께서 입질이 오시자마자 챔질 하셔야 돼요. 물려 있습니다.
우와,
보시면 네, 물려 있죠.
잡혔어?
우와, 두 마리 한 마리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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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, 대박.
자, 여기서 주의하실, 주의하실 점이 여기 쇠랑 이거 구슬 보이시죠?
야. 네.
이걸 이렇게 감으시다 보면 위로 쭉 올라오게 돼 있어요. 감으시면서 한 이 정도 길.
야, 진짜 대박이야.
오! 오! 대어예요, 대어.
빅 피시.
<laughs>
하지.
그래, 그래, 빨리 낚아. 잘한다.
이 빼는 게 진짜 힘들어.
아, 미안하다. 야, 씨, 나 안 아프게 하고 싶은데 내가. 오, 있다 있다. 대박 대박 대박. 와, 와, 대박이다. 선배님 대박.
잘 걸렸다, 이 자식아.
진짜 크다.
그러니까. 잡았나요?
와, 대박. 또 잡았어.
이제 이건 진짜 찐낚시예요.
와, 대박이다.
맛을 알아버렸습니다, 아주 그냥.
와, 부러워.
짜자잔, 두 번째 물고기예요. 아까까지 진짜 기분 너무 안 좋았는데 <laughs> 이제 손맛을 알아버렸습니다, 아주 그냥. 오늘 무려 세 마리나 잡았어요. 오빠는 몇 마리 잡았지? 여섯 마리 잡았지? 이제 새로운 취미가 생겼어요. 낚시. 카메라 밖으로 봐. 와.
잘 나오냐? 가까이 와야지.
미영아 좋아해?
응.
헐. 바이. 맞아. 어.
좋아요.
<laughs> 안녕.
야. 안녕. 천년 여행과 똑같이 생겼겠죠?
많이 좀 그래도 물에 깎이면서 달라지지 않았어? 어, 오빠 이거 봐. 어. 그니까 전세냈다 우리가.
바람이 분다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화보야 화보.
브이로그 찍고 싶은데.
응?
찍어자.
<laughs>
아, 딱 참나. 아, 김, 김밥 살인마다, 김밥 살인마. 김살.
짜자잔 짠짠짠.
짜란, 뭐가 한 잔 뜬
바다를 보세요. 바다를 보세요.
뭐야, 수빈이가 말한.
그니까
다들 지금 막 들어온 느낌이던데.
너무 빠듯하게 생각했어, 모든 일정을. 아쉬워. 어쩔 수 없지. 싫어요, 집 가기.
그러니까 일주일만 더 있고 싶다.
그러니까. 안녕 제주.
안녕.
빠빠이.
아니, 재밌었다.
재밌었다 진짜. 근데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썼지? 이 박 삼 일 동안?